14번 봅시다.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limit x가 1에 가까워질 때 x-1분의 x 플러스 1 곱하기 fx 이놈이 마이너스 1에 함수 gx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fx래. 뭘 구하래? g'1 값을 구하래. X가 1에 가까워져 봐. 그랬더니 분모는 어디로 가? 0에 가까워지네. 그럼 분자도 0에 가까워져야겠지. 즉 2 곱하기 f1 너가 0. 그러므로 f1이 0이 되겠네. 자, 원래 문제를 다시 써볼게. limit x가 1에 가까워질 때 x-1분의 x 플러스 1 곱하기 fx. 자, 이놈은 limit x가 1에 가까워질 때 x-1분의 x 플러스 1 하고 가로 열고 fx 빼기 f1 이렇게 써도 관계없지. 그러고 봤더니 x-1분의 fx-f1. 자, 요 부분은 x가 1에 가까워지면 어디에 가까워져? 이게 미분계수의 정의잖아. f'1이 되겠지. 그래서 x가 1에 가까워지면 2 f'1이 될 거야. 이게 얼마래? 마이너스 1에. 그러므로 f'1은 양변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네. 아니면 이렇게 풀어도 돼. X 플러스 1 fx 저놈을 hx라 해봐. 그러면 limit x가 1에 가까워질 때 요식은 x-1분의 hx 빼기, 자, h1이 얼마야? 2 f1인데 이거 아까 얼마였어? 0이었잖아. h1 이라고 써도 관계없지?
그러고 봤더니 이게 또 뭐야? 미분계수의 정의네. h prime 1이 될 거야. Hx를 미분합시다. 그러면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놔두고, 앞에 거 놔두고, 뒤에 거 미분 해줘야지. 앞에 거 미분 1, 뒤에 거 놔두고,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, 뒤에 거 미분. 자, h prime 1을 구해봐. F1 더하기 2 f prime 1. F1은 아까 얼마였어? 0이었지? 그래서 2 f prime 1. 얘가 마이너스 2. 그러므로 f prime 1은 마이너스 1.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지. 또 다른 방법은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도 0으로 가잖아? 그러면 로피탈의 정리를 쓰면 되겠지. 그런데 이건 객관식에서만 쓸 수 있어. 서술형에 로피탈 쓰면 점수 안 줘. Gx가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fx라 할 때 g prime 1을 구하랬잖아? 그러면 얘를 미분해 봐야겠네. G'x는 앞에 거 미분 2x 플러스 1 fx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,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니까 3f1 더하기 3f prime 1이 되겠네. 자, 아까 f1은 0이었지? f prime 1은 마이너스 1이었지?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네. 채점 기준 볼게. F1은 0이다. 요거 구해내면 3점. F prime 1은 마이너스 1이다. 요거 구해내면 또 3점. Gx를 미분한 거 g'x 이거 적으면 3점. 마지막 g'1 값을 구해내면 1점.